오늘은 낚싯대를 짧은 대로만 공략을 하겠습니다. 지금 일구 대부터 최고 긴 갓낚시식으로 핀 게 삼십육 대. 아, 지금 빛낫이, 빛낫이 조금씩 떨어지고 있어요. 갑자기 비가 오네요. 그래서 고기를 못 잡아도 일단은 핑계거리가 하나 생기지 않았을까. 가을비는 조황에 썩 좋을 것 같지가 않은데 빛낫이 떨어지는 거 보니까 특별한 조황이 없을 것 같은 그런 예감도 드네요. 일단 핑계거리가 하나 생겼습니다. 고기 못 잡아도. 오늘 같이 동출하신 형님입니다. 낚싯대는 열두 대 폈고 낮에 한 세 마리인가를 잡았대요. 낮에 대피면서. 저는 오후에 놀았고, 어, 분위기는 좋은데 빛낫이 떨어지니까 그게 조금 걱정입니다.
왔어.
아, 한 마리 나왔는데 월척은 확실히 넘고, 아, 한 마리 나왔는데 월척은 확실히 넘고, 일단 안개가 엄청나게 꼈습니다. 반대편이 안 보일 정도로 안개가 엄청 꼈어요.
오늘 밤에 비가 내려가지고 수온이 내려갔나 밤에 제대로 된 입질이 한 번도 없었어요. 초저녁에 월척급 한 마리 나온 거 외에는 입질이 없었어요. 아예 말뚝에. 근데 아침에도 지금 여섯 시가 넘어가는데 현재까지 입질이 전혀 없습니다.